우리가 지금 이억짜리 아파트 이제 쫙 떨어져서 오백에 사게 해달라 이게 아니잖아요.
그렇죠.
그렇습니다.
강남 입성 못하면 죽어 사다리 차기가 되는 건가요?
어, 국민의힘 언론에서는 그러면 돈 없는 서민들은 강남 사십억짜리 어떻게 사냐고 발 동동 굴려요. 이 제정신입니까?
저분들을 서민이라고 할 수 있냐고요. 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사는데 너 왜 대출을 안 해줘?
어.
삼십억 원 해줘야지. 삼십억 원을 대출받으면 한 달에 이자면요, 천만 원 이상씩 나가요.
아니 미친 거야. 와.
방향성은 뭐냐면 더 이상 무리한 빚으로 집을 사는 시대는 끝내겠다.
그렇지.
예.
끝내겠다.
이게 이제 헤드라인이. 어쩌면 할 수 있겠다.
오.
이번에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안정시킬 수 있지 않을까?
와.
라는 기대감과 희망이 커지고 있어요.
와. 정말 너무
네.
굉장히 네.
비현실적 세상에 우리가 살았고 거기 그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너무 익숙해져 버린 거야.
맞아요. 네.
먹히고 있어요 실제로?
일단 수요가 그렇게 막 대출 일으켜서 이런 수요는 이제 완전히 없는 거고요.
어.
그냥 호가가 떨어지고 있어요. 그동안은 뭐냐면 호가를 높게 이제는 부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물고기 잡혀라 이러고 있었으면 일부 뭐 신문에서도 좀 과장해서 나오는데 뭐 압구정동의 한 아파트가 실거, 실, 호가가 오십억 원이 내려갔다.
아.
그건 뭐냐면 백오십억 원에서 그냥 백억 원으로 <laughs> 낮은 거예요. 가만 놔뒀으면요, 백오십억 원이 거래됐어요.
백오십억짜리 어? 백억으로 해야 우리가 살 수 있지 않겠냐? <laughs>
상식이 통하는 대한민국이 되길 희망합니다.